하나님 감사합니다. 참 아름다운 찬양, 아름다운 연주를 들을 수 있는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찬양과 연주인 줄 믿습니다. 또한 이 자리에 참석한 우리 성도님들의 모든 예배 하나님이 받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이곳에 친히 임재하셔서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하늘 문을 여시고 성령을 쏟아부어 주시옵소서. 은혜를 쏟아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의 역사가 이전에 가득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악한 마귀 틈타지 말게 도와주시옵소서. 항상 성령의 충만함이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말씀을 듣는 시간입니다. 말씀 중에 깨달음이 있게 도와주시고, 말씀 중에 회개가 있게 도와주시고, 말씀 중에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안에 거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제목을 제가 겸손하라, 맡겨라, 대적하라 이렇게 제목을 붙였습니다. 본문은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 할 것인가를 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하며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 말씀하시는 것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겸손하고 염려를 맡기고 마귀를 대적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신앙은 그 사람의 세상 지위라든지 재물이 있고 없고라든지 혹은 학벌이 있고 없고에 좌우되는 것은 아닙니다. 세상 지위가 있는데 겸손한 사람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 지위가 없는데도 의외로 교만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겸손합니까? 저는 예전에 하나님으로부터 교만하다는 채찍의 말씀을 참 많이 들었습니다. 교만하다, 못됐다. 여러분은 모든 근심 걱정을 주님께 맡기며 살고 있습니까? 역설적이지만 목사만큼 근심 걱정이 많은 사람도 없을 겁니다. 어렵고 힘든 성도들, 그리고 병중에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면 참 마음에 근심 걱정이 쌓입니다. 목사가 기도하는 대로 아픈 성도들이 치유되고 목사가 기도하는 대로 성도님들의 길이 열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사실 목사는 기도할 뿐입니다. 치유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목사는 기도할 뿐 길을 내시며 인도하시고 역사하시는 분 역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영적 싸움을 해야 됩니다. 싸움을 해야 하는 우리는 영적으로 나태하면 우리의 대적 마귀 사탄에게 잡혀 먹히게 되어 있습니다. 성도를 무너뜨리려는 마귀의 유혹과 공격이 강력하기 때문에 영적 완전 무장이 필요한 것입니다. 마귀의 어떤 유혹과 공격에도 흔들리거나 두려워하지 말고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마귀를 대적하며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영적으로 깨닫고 실천함으로 승리하는 삶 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째는 겸손하라는 겁니다. 베드로는 고난에 직면하여 고통을 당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안에서 겸손하라고 권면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겸손한 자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 하나님이 겸손한 자를 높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겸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존귀하게 하신 것 같이 하나님께 겸손하게 순종하는 자들에게는 존귀와 영광을 주실 것입니다. 혹시 지금 내가 고난 중에 있다면은 하나님께서 겸손하라고 나를 지금 낮추고 있는 줄도 있는지도 모릅니다. 우리 사람들은 겸손하다는 것은 태생적으로 쉽지가 않습니다. 조금만 공부해도 우쭐합니다. 조금만 재산이 있어도 우쭐합니다. 조금만 어떤 지위에 있어도 우쭐하고 조금만 세상적으로 잘 나간다고 생각하면 우쭐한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된 것인데 내 실력, 내 능력으로 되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내 능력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교만한 것입니다. 잠언서 십팔 장 십이 절에 보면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선봉과 길잡이에 해당되는 단어가 참 동일하게 얼굴을 가리키는 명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멸망의 얼굴은 사람의 마음의 교만이며 겸손은 존귀의 얼굴이다. 여러분, 얼굴이 앞을 보고 있는데 몸이 뒤로 걸어갈 수는 없는 것이 분명한 것입니다. 즉 얼굴이 가면 몸이 따라가게 돼 있습니다. 만일 어떤 사람의 얼굴이 파멸과 심판을 향해 있다면 그 몸도 마찬가지로 파멸과 심판의 구렁텅이에 빠져들게 됐습니다. 반면 얼굴이 축복을 향해 생명과 은혜를 향해 나간다면 그 몸 역시 그리로 나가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수치와 멸망의 구렁텅이가 아닌 영광과 영예의 자리에 서길 원한다면 겸손한 얼굴, 온유한 얼굴을 간직해야 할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도의 얼굴은 아무렇게나 해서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마음의 반영이고 인격의 반영입니다. 마음이 겸손해 보시기 바랍니다.
보기 흉하도록 찡그린 얼굴, 불만과 오만함으로 굳어있고 경직된 얼굴로 나타날 수가 없습니다. 그 얼굴을 통해서 온화함, 자비로움, 긍휼함, 따스함이 배어나오게 됩니다. 반대로 그 내면과 성품, 인격이 거만할 경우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랑, 인자, 행복, 기쁨, 은혜 따위가 그 얼굴에 나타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감추려 해도 그 얼굴에서는 성냄, 불만, 무뚝뚝함, 무정함, 냉정함, 미움, 증오, 상대에 대한 무시와 멸시의 인상만이 나타날 뿐입니다. 이것은 얼굴에도 수많은 근육이 있고 이러한 근육들이 오랜 세월 마음의 작용과 함께 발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이 사십이 넘으면 얼굴에 책임을 지라는 격언이 바로 이를 반영해 줍니다. 즉 그 사람의 얼굴은 그가 그동안 먹은 마음, 간직한 내면의 반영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얼굴을 보면 과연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대충 가늠할 수 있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의 근거에 여러분 자신의 얼굴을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얼굴은 하나님의 은혜를 반영합니까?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겸손과 온유함, 깊고 아름다운 인격을 반영하고 있습니까? 혹시 교만과 완악함, 불평과 원망, 시기와 질투, 탐욕의 얼굴을 지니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제부터라도 여러분의 내면을 거룩함과 인자함, 겸손함으로 가꾸어 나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내면이 아름다울수록 여러분의 얼굴은 복되고 아름답게 비춰질 것이며 결국 여러분의 미래에는 부귀와 영광의 대로가 펼쳐질 것입니다. 호세아 칠 장 십 절에 보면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교만은 그 얼굴에 드러났나니 그들이 이 모든 일을 당하여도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아니하며 구하지 아니하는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방 민족들과 혼합주의를 표방함으로 자신들의 모든 힘을 빼앗기는 등 비참한 상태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러한 때에 그들이 마땅히 취할 자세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들의 죄악을 돌이키며 애통하는 심령으로 회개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자라, 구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처럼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회개하지도 않고 어려움에 구해달라고 기도하지도 않고 간구하지도 않았습니다. 이것이 교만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반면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는 자신의 죄로 인해 하나님께 징계를 받거나 심판의 선고를 들을 때에 더더욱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며 하나님 앞에 자기의 잘못을 고하며 하나님의 용서와 인도를 구합니다. 여러분, 다윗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는 얼마든지 교만한 위치에 있을 수 있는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는 하나님 앞에 겸손할 줄 아는 지혜로운 삶을 살았습니다. 그는 인생 가운데 큰 죄를 범하였고 그로 인하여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받을 상황에 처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의 죄를 지적하는 하나님의 선지자 나단의 책망에 대해 결코 죄를 감추려 하거나 완고한 태도로 하나님을 대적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죄를 지적받자마자 그 죄를 뉘우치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꿇어 엎드렸습니다. 또 그는 이 사건만 아니라 인생 중 자신에게 고난과 시련이 닥칠 때일수록 더욱 하나님 앞에 자기를 낮추고 자기의 허물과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고하며 하나님의 인도와 도움을 구하였습니다. 성경이 그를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경건하며 위대한 왕으로 묘사하는 이유, 그리고 진정 지혜롭고 복된 삶을 살았다고 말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말씀을 통해 우리 삶을 돌아보고 겸손과 교만의 의미를 다시 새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완전한 삶을 산다면 좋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죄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허물과 연약함을 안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수시로 범죄할 수 있고 그릇 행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다음입니다. 이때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 잘못을 회개하고 겸손히 하나님의 용서와 인도를 구하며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끝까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을 거부하면서 죄악된 삶을 고집하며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지금 교회에 와 있다고 하나님께 돌아왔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마음이 돌아와야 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 절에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고 말씀합니다. 높아지기를 원합니까? 주 앞에서 낮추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높이십니다. 하나님이 높이시면 어느 누구도 끌어내릴 사람이 없습니다. 내가 나를 높이려고 하면은 높아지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높이시면 한계가 없습니다. 겸손함으로 주님으로부터 높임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는 맡기라는 겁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염려와 불안뿐만 아니라 슬픔과 기타 스트레스들도 모두 주님께 내어놓음으로써 여기에서 온전히 해방되는 기쁨을 누려야 할 것입니다. 사실 염려, 근심, 걱정, 스트레스는 우리 안에 있는 쓰레기들입니다. 집안 쓰레기는 가차없이 쓰레기통에 버리듯 우리 안에 있는 쓰레기들을 과감하게 주님께 버려야 됩니다. 주님이 그 쓰레기를 받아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래는 우리는, 그런데 우리는 대개 이와 반대로 행동을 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곧 염려와 스트레스가 생기면 이를 하나님께 맡기기보다 혼자 해결하려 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던짐으로써 때로는 더 큰 문제를 만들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염려와 불안거리가 생기면 이를 혼자 끌어안고 밤새도록 끙끙거리고 밤잠을 설칩니다. 그렇다고 그 문제가 해결되는 것도 아닌데 말입니다. 더구나 성경은 말하기를 근심이 뼈를 마르게 한다고 말씀합니다. 따라서 이처럼 아무 도움도 되지 않고 오히려 건강마저 해치는 일이 이를 부질없이 혼자 끌고 간다는 것은 정말 어리석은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한편 어떤 사람은 이와 반대로 걱정거리나 스트레스를 받으면 다른 사람에게 달려가서 이 스트레스를 푸는 사람이 있습니다. 곧 자기의 짐을 다른 사람에게 던져버리는 겁니다. 물론 이러한 일이 약간의 도움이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근본적으로 모든 사람은 자기의 짐을 지는 것만 해도 벅찬 존재들입니다. 그렇게 때로는 이러한 일이 오히려 염려와 불안을 증폭시키고 다른 사람에게 또 하나의 스트레스를 안겨주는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염려와 불안에 부딪히고 여러 스트레스로 고통받을 때 세상의 어리석은 자들처럼 혼자 끌어안고 끙끙대거나 이를 다른 사람에게 던짐으로써 이웃에게 하나의 짐을 지우는 잘못을 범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또한 오히려 건강을 해치고 생활마저 망가뜨리기 십상인 담배로, 술로 혹은 도박으로 불건전한 방법으로 이를 해결하려고 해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근심, 걱정, 염려가 무엇입니까? 주님은 여러분의 모든 고통을 맡아주시고 감내하시며 해결해 주실 능력이 있으신 분입니다. 한나는 고통과 염려 있을 때 하나님께 나아가 그녀의 짐을 주님께 맡겼습니다. 결국 근심과 염려로 가득 찬 이 세상을 더 이상의 근심 걱정이 없는 밝은 얼굴로 살아간 한나였던 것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칠 절에 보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라고 말씀합니다.
염려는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지 않을 때 나타나는 것입니다. 아무리 선한 염려를 하고 있을지라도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는다면 그 역시 불신앙입니다. 그러므로 긍정적인 염려든 부정적인 염려든 하나님께 맡기지 않는다면 그것은 죄를 짓는 것과 다를 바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염려가 찾아올 때 하나님께 대한 절대적인 신뢰를 회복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 성도들이 염려하지 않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에 보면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에게 있어서 염려하는 것은 합당한 태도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늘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공급해 주시며 더구나 우리 개개인의 필요를 정확하게 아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자기 아들까지도 아낌없이 주신 분입니다. 그러므로 아들도 줬는데 무엇인들 못 주겠습니까? 모든 염려를 하나님께 아뢰고 맡겨버리시기 바랍니다. 그리하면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평안을 얻게 될 것입니다. 염려한다고 무엇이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염려는 아무런 유익도 없고 도움도 되지 못합니다. 우리가 염려하는 대다수의 일들 중에는 실제로 일어나지 않는 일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염려함으로 마음의 평안이 사라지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모든 염려를 주님께 맡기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염려로부터 여러분의 마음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염려를 주님께 맡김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이 여러분 마음을 항상 주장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마귀를 대적하라는 겁니다. 팔 절에 보면 근신하라 깨어라고 말씀합니다. 성도들이 항상 깨어 근신할 것을 명하는 이유는 바로 그 뒤에 언급된 참 마귀가 언제나 쉬지 않고 우는 사자처럼 땅을 돌아다니면서 삼킬 자를 찾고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따라서 이러한 마귀의 표적이 되어 불행한 희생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항상 이를 경계하고 미리 대비할 수 있도록 삼가고 조심하고 깨어있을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베드로의 권면은 단순한 교훈이 아니라 자기 체험에서 나온 그 경험을, 체험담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는 예수님께서 그토록 깨어 기도할 것을 몇 번이나 명령했는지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게으름 속에 영적 잠에 빠짐으로 사탄의 희생물이 되어서 주님을 부인하는 처절한 실패를 경험했던 인물이 베드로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이러한 베드로의 실패도 완전히 사탄에게 사로잡혀 주님을 철저히 배반함으로써 돌이킬 수 없는 파멸의 길로 갔던 가룟 유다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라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이 교훈은 가룟 유다의 경우를 직접 목격했을 뿐만 아니라 자신도 비슷한 체험을 함으로써 그야말로 사자의 입속에 들어갔다 나온 참 극적으로 살아온 사람의 생생한 증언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사탄은 어떠한 자를 주된 표적으로 삼는 거냐? 흥미롭게도 이에 대해서 베드로가 묘사하는 건 뭡니까? 사자를 얘기하고 있어. 사자를 경우를 통해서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연 다큐멘터리 등을 보면 사자는 자신이 힘이 세다고 해서 아무 동물이나 공격하는 법이 없습니다. 아무 동물이나 공격하지 않습니다. 사자는 먹는데 정신이 팔려 있거나 무리에 떨어져서 홀로 배회하거나 아니면 약하고 병들어 공격하기 쉬운 동물을 주로 사냥의 목표로 삼습니다. 한마디로 사자조차도 반격을 당하며 상처를 입을 위험이 있는 힘센 동물보다는 자기의 접근을 눈치채지 못하거나 반격할 능력이 없는 동물을 목표로 정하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사탄 역시 모든 성도들을 공격 대상으로 삼지만 직접적으로는 보다 공격하기 쉬운 자들을 주된 목표로 삼는 것입니다. 즉 항상 깨어 기도하며 말씀으로 철저히 무장된 성도보다는 믿음 생활을 게을리하고 쾌락에 빠져 영적 잠을 자고 있거나 신앙 공동체보다는 세상 주변을 배회하는 사람들을 더 가까운 표적으로 삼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지금 이 시간도 우는 사자와 같이 온 땅을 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는 사단의 존재를 기억하며 영적 잠에서 빠져 사탄의 희생물이 되지 않도록 늘 주의해야 합니다. 그리고 말씀과 성령으로 철저히 무장하고 늘 깨어있음으로 어떠한 사탄의 공격도 물리침으로 영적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귀 사탄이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 그랬어요. 다시 말하면 마귀 사탄은 외딴 곳에 조용히 숨어 있거나 잠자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마치 사자같이 격렬한 몸짓으로 온 땅을 헤집고 다닌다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지금 이 시간, 이 시간에도 수많은 사람들을 삼켜 파멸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 많은 사람들은, 특히 지성이라는 사람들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사탄의 존재를 믿으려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사탄 마귀의 존재를 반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사탄이 하늘에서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보셨다고 했습니다. 히브리서에 보면 주님이 오신 목적은 마귀를 멸하려고, 멸하려고 오셨다고 했습니다. 사도 요한 역시 사탄 마귀가 영원히 불못에 던져진 이후에야 모든 심판이 끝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사탄의 존재를 부인한다면 주님의 말씀을 부인하는 것이요, 성경 말씀을 부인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사탄 마귀를 대적하여 승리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로 대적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으로 굳게 서서 대적하기 바랍니다. 항상 깨어 영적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나의 안에 거하라. 우리 다 같이 찬양 부르겠습니다. 나의 안에 거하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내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한 번 더 부릅니다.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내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믿습니까? 주님 안에 거하는 자가 겸손한 자입니다. 주님 안에 거하는 자가 모든 염려를 주님께 맡길 수 있습니다. 주님 안에 거하는 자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사탄 마귀를 물리칠 수 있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주님을 떠나서는 여러분 절대로 이 세상 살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아무리 세상 사람은 겸손할래 겸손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 안에 거하는 자가 겸손할 수 있습니다. 왜? 그 마음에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겸손하신 주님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분, 주님 안에 거하는 자가 모든 근심, 걱정, 염려를 주님께 맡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러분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영적 싸움에서 지면은 그게 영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현실적으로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정에 그대로 일어납니다. 사탄 마귀는 어떻게 해서든지 여러분에게 기쁨을 뺏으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 마귀를 대적해 승리해야 됩니다. 기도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으로 굳게 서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항상 깨어서 승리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안에 거함으로 우리가 겸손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안에 거함으로 우리가 모든 염려를 주님께 맡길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주님 안에 거함으로 사탄 마귀를 물리칠 수 있는 영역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러므로 항상 성령의 충만함 속에서 기쁨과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마귀는 호시탐탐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파멸로 몰아가려고 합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그 행복을, 어떻게 해서든지 그 기쁨을 깨려고 합니다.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님들 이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러므로 더욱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